오, 나쁘지 않아.
아, 뭔 패가, 씨, 하하나. 어이가 없네.
바테르.
응, 오라라.
아, 오케이. 나는 루드라의 마도서를 발동.
왕, 부장 들어, 아.
패의 바테르를 묘지로 보내. 두 장 드로우. 아, 세페르의 마도서를 발동. 루드라 카피.
복사한다고? <laughs> 아니, 루드라를 또 쓴다고?
오케이. <laughs> 그리모의 마도서.
와.
어떻게든 찾아. 진짜 개억지. 어떡하지? 할 게 없는데?
아니, 그리모를 찾았는데 왜 할 게 없음?
이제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씨, 개태.
오케이.
카드 한 장 세트. Turn end.
오케이, 그럼 보여주도록 할까? 드로우! 오케이. 나는 리베로 스파이커 일반 소환.
<laughs> 아이씨, 그럴 줄 알았다.
<laughs> 교체! 필드 제너럴.
뭐야 이거? 뭐야, 끝이야? <laughs> 아니, 왜 아무것도 안 함?
끝인데요? 다이렉트 어택!
필드 제너럴.
오케이, 그럼 난 다시 필드 제너럴 교체! 나와라, 리베로 스파이커!
아이씨, 사기네 이거.
그리고 turn end.
내 차례다. 드로우? 아이씨, 이게 아닌데. 카드 한 장 세트.
그럼 난 리베로 스파이커의 효과.
증식해지.
안 돼! 나도 이거 노렸지.
아, 망했어.
나는 필드 제너럴을 덱으로 되돌려. 그리고 덱에서 나와라, 플레잉 매니저. 플레잉 매니저 효과. 필드 카드 한 장을 파괴한다. 방금 세트한 그 카드.
아니? 안 돼! 엔드.
드로우.
아, 유튜브에선 울레 6장 들어갔는데 울레 없어서 한 장도 안 넣었더니 덱이 안 굴러가.
리베로 스파이커 일반 소환. 그리고 날 택틱스 활동.
몰라, 증지.
아니, 증진하니 이런 미친. 두 장을 덱으로 되돌리고 나는 두 장을 특수소환한다. 나와라 필드 제너럴.
아, 이 덱 개쓰레기야.
그리고 나와라 마이티 슬러거. 까라 다이렉트 어택이다.
어?
배틀 못하죠?
어잉?
그러면 나는, 아, 잠깐만, 특수 더 하면 안 되는데 이거. 아씨, 이런 치사한 녀석.
뭐지? 이 사람 뭐죠?
나의 완벽한 플랜이 안해.
오케이, 드로우. 그리모의 마도서.
안돼.
아까 드로우로 뽑았다고. 나와라 바테르. 나와라 마도서사 바테르. 아, 심판 쓰기가 애매한데. 어쩔 수 없어. 심판 어떻게든 되겠지.
너 이번 턴에 내 필드 못 치우면 끝난다.
그래? 그럼 개태.
안돼. <laughs> 진짜 치우면 어떡해.
<laughs> 말해줘서 고마워. 너 제외.
안돼, 내 필드 제너럴이.
아, 잠깐만. 아, 심판 쓰고 썼어야 되는데 실수했다.
그니까 성급했죠?
말로 내 주의를 흐트리다니 치사한 녀석.
계획대로.
루드라의 마도서 두 장 드로우?
와, 두 장 들어온. 아,
아, 잠깐만. 쓰레기인데?
한 장 서치.
Turn end.
<laughs> 저게 금지 카드?
아이씨, 세페르.
그러면 끝내보도록 할까? 난 판타지 스타 일반 소환 발동해. 새로 되돌릴 카드는 마이티 슬러거. 그리고 나와라 퍼펙트 에이스.
와, 퍼펙트.
완벽해.
와, 잠깐만. 무효 파괴? 아프다.
그리고 판타지 스타를 교체. 나와라 마이티 슬러거.
와, 아, 상대 턴에 한 번이구나.
배틀이다. 조져라 퍼펙트 에이스.
이씨.
아니, 제외.
쓰자. 어쩔 수 없다.
너의 묘지 아대가 개 박살나도 좋다는 거냐.
너 제외. 아, 아까 세페르를 가져왔으면 안 됐구나.
메인 2. 그러면 나는 스트롱 블로커로 교체.
Turn end.
어와, 사기 카드다. 내 차례 draw. 아, 이게 왜 나옴? 조졌네.
이제 개테를 쓸 마법이 안 되죠?
카드 한 장 세트.
오케이.
Turn end. 아, 개쓰레기네 이거.
휴. Draw. 판타지스타 일반 소환 발동해. 되돌려. 나와라 퍼펙트 에이스.
아, 안돼. 퍼펙트해.
그리고 판타지스타를 돌려서 스트롱 블로커 배틀.
안 뒤지네?
Direct attack.
아,
Main 2. 카드 한 장 세트. Turn end.
아니, 얘네 은근 좋은데?
좋다고? <laughs>
Draw. 아, 상대 턴에 한번 마함 무효? 아, 씨. 일단 이거 네크로에 맞아서.
아니 그래, 안 막을게.
오.
특수를 했겠다. 스트롱 블로커.
뭐야.
너 무효?
하지만 어?
뭐 무효라고?
어째서? 어째서 세페르를? 뭐 없어지고 있는데?
뭐 하려고?
아, 일반 마법만 카피할 수 있구나. 개테는 속공 마법이야. 이럴 수가. 어떡하지?
어떡하긴 포기해.
<laughs> 방법이 떠올랐다. 널 죽일 방법. 아, 잠깐만. 링크 3? 링크 3을 어떻게 만들어?
응, 못 만들어.
빛속성 있나? 불속성 있다. 나이스.
어?
<laughs> 어? 안 되네? 왜 안, 어? 아? 우라라 일반 소환.
<laughs> 아니 뭐야, 미친놈 아니야.
어? 설마 무효 있나? 무효 있으면 서렌치지 뭐. 두 장으로 링크.
아니
어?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너 무효 있지 않냐?
퍼펙트 에이스.
아이씨. 어?
<laughs>
때리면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난 1850인걸?
잠깐만. 안돼. 하지만 U.A 페널티 발동해.
설마. 아, 타임 매직 해봐. 아씨.
너 제외.
안 돼. 안 돼. 아, 개사기야, 저거. 아, 제발. 한 턴만. 살려주셈.
Draw.
아, 근데 저거 돌아오면 엑스트라 몬스터 존에 소환이 안 돼가지고 링크 앞에 소환을 못 하는데?
그쵸. 나와라 판타지스타.
아씨. 아, 개쓰레기야, 이 덱.
<laughs>
아. 왜 이렇게 구림, 이 덱.